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이번 일월 십칠일 업데이트로 한섭 블루아카이브의 일 서브의 이십이 년 여름 일 차 이벤트 아비도스 리조트 복구 대책위원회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이 여름 일 차 이벤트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비도스 리조트 복구 대책위원회 이벤트는 기존 이벤트들과 다르게 스테이지에서 드롭되는 이벤트 아이템을 상점에 교환하는 방식이 아닌 지난 여름 이 차 이벤트 히나위원장의 여름방학에서 드롭되던 게헨나 보급상자와 마찬가지로 모든 스테이지에서 드롭되는 자재 박스로 돌리는 상자깡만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 새롭게 연합작전이라는 서버 전체의 유저가 참가하는 보스 레이드 콘텐츠가 추가되기도 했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여름 일 차 이벤트 아비도스 리조트 복구 대책위원회는 갑자기 리조트 이용권에 당첨된 세리카 덕분에 리조트로 여름 휴가를 떠난 아비도스 대책위원회와 선생님은 즐겁게 리조트로 출발하지만 막상 가보니 리조트는 어디 가고 폐허가 된 무인도에 도착하는데요. 결국 대책위원회는 폐허가 된 리조트를 복구하고 여름 휴가를 보내기 위해 노력하지만 갑자기 나타난 헬멧단과 와카모로부터 리조트를 지키게 되는 내용의 이벤트인데요. 이벤트 자체는 이벤트 스테이지를 돌아 드롭되는 이벤트 아이템인 자재 박스로 상자깡을 돌리는 게 메인인 이벤트로, 특이한 점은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별도의 오파츠가 드롭되지 않고 각 학원별 비디와 기술노트가 드롭되고 이벤트 아이템도 상자깡을 돌리는 데 사용되는 자재 박스뿐이라 이번 여름 이벤트는 블루아카 최초로 이벤트 상점이 없는 이벤트라는 점입니다. 상자깡에서는 이벤트 배포 캐릭터인 일성 스페셜 수영복 아야네 엘에프와 보고서, 강화석, 골프세크 철광석과 미스터리 스톤 등을 획득할 수 있지만 구 회차 이상부터는 회차별로 수영복 아야네 엘에프가 세 개씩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배포 캐릭터인 일성 스페셜 수영복 아야네는 택티컬 서포트 캐릭터로 관통 공격의 경장갑 방어 타입입니다. 삼십 초간 헬기에 탑승한 아야네가 등장하여 십이 초마다 적 한 명에게 방어력을 무시하는 데미지를 입히는 이엑스 스킬, 삼십 초마다 적 한 명에게 방어력을 무시하는 데미지를 입히는 기본 스킬, 자신의 치명 수치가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아군의 치명 수치가 증가하는 서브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택티컬 서포트인 수영복 아야네는 방어력 무시 데미지 입히는 이엑스 스킬과 기본 스킬을 바탕으로 주로 전술대회 실내전과 시가전에서 잘 사용되고 있는데요. 회피탱이 날뛰는 실내전이지만 수야네의 높은 명중 수치와 방어력 무시 데미지를 바탕으로 중장갑 방어 타입의 탱커를 녹이는 데 적합하고, 시가전의 경우 지형 적성이 구지긴 하지만 고유 무기를 삼성까지 올려주면 시가전 적성이 A로 상승하는 만큼 현재 일 서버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술대회 시가전에서도 수영복 마시로와 함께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영복 아야네의 고유 무기는 이성까지 올려주면 치명 수치가 추가로 증가하지만 전술대회 시가전에서의 사용까지를 염두에 두신다면 삼성까지 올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번 이벤트의 상자깡에서 수야네 엘에프 수급이 가능한 만큼 최대한 모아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엘리그마로 올리시는 걸 추천해드리는데요. 그러나 전술 레벨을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는다면 엘리그마로 고유 무기를 올려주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이벤트 상점이 별도로 없고 자재 박스로 돌리는 상자깡만 있는 만큼 모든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자재 박스가 드롭되는데요. 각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드롭되는 자재 박스의 효율은 동일한 만큼 신경 쓰실 부분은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드롭되는 비디와 기술 노트인데요. 이벤트 스테이지별 최대 효율과 드롭되는 비디는 다음과 같으니 원하시는 스테이지를 위주로 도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조금 특이한 부분은 만약 이벤트 보너스를 최대치까지 맞출 수 있다면 일 번부터 사 번 스테이지가 자재 박스 효율 자체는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부터 추가되는 연합작전은 총 두 명의 보스가 순서대로 등장하고 세 시간 안에 한 번씩 충전되는 연합작전 티켓을 소모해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서버 전체가 참가하는 레이드 보스인 만큼 연합작전의 보스는 개별 체력과 서버 체력이 존재합니다. 유저가 각자 소모시킨 개별 체력이 서버 체력을 소모시키는 방식으로 개별 보스의 난이도는 총 C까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스로는 수영복 와카모가 혼자 등장하는데요. 큰 어려움은 없으나 수영복 와카모의 이엑스 스킬을 맞으면 머리 위에 채워지는 꽃잎의 개수가 다섯 개가 되면 체력과 관계없이 즉사하고 직선으로 발사하는 미사일은 딜러진을 노리는 만큼 이런 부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 보스로는 호버크래프트가 등장하는데 이 호버크래프트는 보스와 전투를 진행하는 패턴과 날아오는 미사일을 요격해 리조트를 지키는 패턴으로 플레이가 진행되면서 보스 자체 난이도는 높지 않지만 날아오는 미사일을 요격하는 게 특히나 귀찮았던 보스입니다. 각각의 보스를 쓰러뜨리면 결전이라는 스테이지가 개방되며 이 결전을 클리어하면 클리어 보상과 완전격파 보상으로 청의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연합작전의 보스는 통상장갑으로 등장하는 만큼 수영복 와카모전에서는 주로 츠쿠요와 이오리, 아즈사, 와카모가 잘 사용되었고 호버크래프트전에서는 체리노와 정월무츠키, 마키, 이로하가 잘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연합작전은 총력전과 마찬가지로 한 명의 캐릭터를 빌리는 것이 가능하지만 한 번 클리어한다고 해서 소탕이 가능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나 귀찮은 호버크래프트전은 굳이 난이도 C를 클리어하지 않고 B를 클리어하는 유저들이 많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번 이십삼 년 일월 개최하는 여름 일 차 이벤트 아비도스 리조트 복구 대책위원회에 대해 정리해 말씀드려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벤트 당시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이벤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수영복 아야네 엘에프는 더럽게 안 모이고 비디와 기술노트도 스테이지에서 잘 나오는 편이 아니라 연합작전에서 나오는 오파츠나 청의석만 좀 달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그 연합작전도 소탕이 안되다 보니 좀 짜증나긴 했지만 뭐 어쨌든 이번 여름 일 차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이어서 여름 이 차 이벤트 출장 백야당 프랜차이즈 계획이 개최하면서 한정 삼성 스트라이커 수영복 호시노와 수영복 이즈나, 수영복 치세 픽업이 진행될 예정인데 이번 이벤트에 가차를 돌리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고려해 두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캐릭터나 다음 이벤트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